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간격이 좁잖아요. 좁은 상태에서 용접봉을 내놓고 용접을 쫙 하잖아요. 근데 용접봉을 살짝씩 밀어 넣어, 넣어주면 돼요. 살짝씩. 그러면 이게 빵꾸가 안 나고 뒤에가 조금씩 나와요. 근데 많이 나오는 건 아니야. 한번 보여줄게, 어떻게 나와.
네.
그냥 이렇게 넓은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 넣는 것보단 이게 쉬워요.
아,
우와.
자,
어,
우와.
잘 나온 거예요? 이게 쉬워. 용접봉을 이렇게 간격이 띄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용접봉을 넣으면은 막 움직이잖아요, 이게.
네.
근데 이거는 좁은 상태에서 이게 이 그루브 안에 용접봉이 썩 감싸지니까 그냥 넣으면 돼, 그냥.
뽑아놓고. 아,
근데 단점이 뭐냐면은 백이 좀 덜 나온다는 거야.
어, 나와 잘 나오는데요?
이 정도만 나오면 돼.
우와.
이게 아니에요?
우와.
그리고 오면은 잘 나왔지.
와, 대박이다.
이게, 이게 되게 쉬운 방법인데 아무도 몰라, 지금.
<laughs>
어, 이게 아니에요?
우와.
반갑습니다. 웰더하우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무모한 용접을 하는 컨텐츠입니다. 사실 무모하다기보단 새로운 방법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거냐면 바로 gastungsten 아크 용접 기능사 자격증 중에 GTAW 맞대기 용접입니다. 우선 테스트로 아래보기 자세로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방법은 진짜 초보분들이 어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연구한 끝에 발견한 방법입니다. 어떻게 보면 좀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또 조금 다르게 생각하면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방법으로 수업 시간에 학생들에게 알려주는 브이로그 영상도 있으니 한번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GTAW 맞대기 재료를 준비하겠습니다. 처음으로 피막을 제거해줍니다. 피막 제거할 때는 손으로 잡지 말고 이렇게 마그네틱을 이용하여 재료를 고정한 후 피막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피막 제거는 많이 할 필요 없고 이면 비드가 나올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연강 맞대기 할 때는 꼭 피막을 제거하시고 작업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루트면은 주지 않고 칼 개선으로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가접을 하겠습니다.
이 방법의 핵심은 간격입니다. 시험편 간격은 연강 용접봉 이 점 사 밀리미터보다 작게 해주셔야 합니다. 꼭 이 점 사 밀리미터 용접봉이 들어가지 않게 가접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왜 이렇게 하는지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티그 용접은 루트 간격 안에 용접봉이 자유롭게 들어갈 정도로 가접을 하여 용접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초보분들은 용접봉 공급에 어려움이 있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연구를 했습니다. 개선 각도를 좁히게 되면 용접봉이 밑으로 빠지지 않고 개선 각도가 용접봉을 받쳐주기 때문에 그대로 용접봉만 조금씩 넣어주면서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자, 다음으로 용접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전류값은 백십에서 백십오 암페어 정도로 높은 전류값을 사용해 주시고, 위빙은 모재에 노즐을 대고 까딱까딱 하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어려우시면 토치를 들어서 그리기로 진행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초층 용접을 해보겠습니다. 진행하실 땐 전극봉이 루트 간격 안에서만 위빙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야 열이 집중되고 용접봉이 녹으면서 밑으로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용접봉 공급을 너무 적게 해주시면 이면 비드가 튀어나오지 않습니다. 용접봉을 공급하면 그게 녹으면서 살짝 밑으로 나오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 느낌만 알면 정말 쉽게 용접할 수 있으실 겁니다. 정말 쉬운 방법으로 이런 퀄리티의 백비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용접봉 공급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테스트해본 결과 전자세 모두 가능한 방법이었습니다. 꼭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웰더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